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의 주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이 매주 주시는 선물 안식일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경배한다. 오늘의 기억절은 창세기 2장 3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여러분은 생일 파티를 언제부터 준비하나요? 생일 아침에 준비하나요? 아니면 몇주 전부터 생각하기 시작하나요? 특별한 날을 기다리는 건 정말 신나지요? 특별한 날엔 특별한 것들을 할수 있잖아요. 특별한 음식도 먹고, 특별한 옷도 입고요. 그럼 하나님의 휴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이날은 특별하고 거룩한 휴일이에요. 크리스마스야, 빨리 와라. 타일러가 말했어요. 엄마가 보고 웃으셨어요. 이제 겨우 5월인데, 한참 기다려야겠다. 그러게요. 타일러가 한숨을 쉬었어요. 왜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니? 엄마가 물으셨어요. 그럼 크리스마스 음악이라도 틀면 안 될까요? 타일러는 CD를 넣으며 말했어요. 크리스마스가 되면 가족이 다 모이는 게 너무 좋거든요. 할아버지, 할머니, 사촌들 다 만나잖아요. 평소에 못하는 일들도 하고 게임도 같이 하는 시간이 너무 즐거워요. 물론 선물 받는 것도 좋지만 작년에 존슨 가족한테 음식 선물한 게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엄마의 특별 크리스마스 빵이 빨리 먹고 싶거든요. 크리스마스 생각을 정말 많이 했구나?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그런가 봐요. 타일러는 엄마 옆에 털썩 앉았어요. 좋은 소식이 있단다. 타일러의 얼굴이 반짝 빛났어요. 예수님은 네 마음을 아셔. 바로 그래서 우리를 위해 안식일을 만드신 거란다. 엄마는 타일러의 헷갈린 표정을 보고 또 웃으셨어요. <laughs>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 하나님은 바쁘게 세상을 지으시고 안식일을 만드셨어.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날을 만드신 거지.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날이야. 하나님은 안식일이 매주 오는 휴일이 되길 바라신단다. 그리고 우리가 모든 세상 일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 특별한 날을 보내기를 원하시지. 네가 크리스마스에 대해 얘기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안식일에 하는 즐거운 일들이야. 사랑하는 사람들과 모여서 평소에는 하지 않는 특별한 일들을 하잖니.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일도 하고 특별한 음식도 먹고 말이야. 엄마는 환히 웃으며 타일러를 꼭 안아 주셨어요. 안식일을 한 번도 휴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네요. 타일러가 대답했어요. 타일러는 엄마의 말씀을 곰곰이 생각했어요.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와 안식일을 함께하기를 정말 바라신단다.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거든. 예수님은 우리한테 십계명을 주시면서 안식일을 기억하라고 하셨어. 6일 동안은 나와 함께 열심히 일하고, 매 안식일에는 나와 같이 쉬자꾸나. 바쁜 일주일의 마지막 날은 정말 특별하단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만드신 아름다운 것들을 만끽하고, 성경을 연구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는 거지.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우리도 예수님께 사랑을 말하는 거란다. 타일러는 크리스마스가 얼마나 먼지 깜빡 잊었나 봐요. 맞아요, 엄마. 타일러가 말했어요. 안식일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크리스마스보다 훨씬 더 좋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데다 매주마다 오잖아요. 할머니랑 할아버지한테 안식일을 같이 보내자고 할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날이 더 특별해질 거예요. 여러분은 어때요? 안식일은 매주 돌아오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신 후 일곱째 날에 쉬셨어요. 또 그날을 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셨죠. 창조 이후 안식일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특별한 휴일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즐기고 하나님께 사랑을 말하는 거룩한 휴일이랍니다. 예수님은 이번 안식일에도 우리와 함께 보낼 특별한 시간을 기다리고 계셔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한 날, 안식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안식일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임을 기억할 수 있게 해 주시고 이 안식일에 서로 모여서 말씀과 행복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안식일을 잊지 않고 지킬 수 있게 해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